8월 9일 오늘 증권사에서 새롭게 매수 추천 의견을 제시한 종목 리포트는 CJ, CGV 1개입니다. 이 종목들은 기업의 실적 및 수급 동향과 함께 해당 리포트의 상세 내용을 살펴보면 투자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증권사의 신규 매수 추천 종목은 씽크풀 웹사이트에서도 매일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신한금융투자은 오늘 CJ, CGV에 대해서 B, 오는 19년 대비 각각 73%, 94% 커버했음. 4DX 활약도 컸음. OP 51억 원. 하반기는 아바타2, 블랙팬서2 등이 개봉. 높은 특별관 선호도가 유지될 전망 이라고 분석하고 buy 신규라고 발표했습니다. CJ, CGV의 이 시간 주가는 21,500원입니다. 최근 한 달 동안 기관은 CJ, CGV 주식을 44만 9,467주 순매도했고 외국인은 23만 3,397주 순매수했습니다.